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저희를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에게 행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요담이 그의 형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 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의 속내 뜻은 부모가 자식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녀가 자라면서 첫 번째로 보고 배우는 대상이 부모인 것입니다. 부모에게서 말을 배우고 행동을 배우고 부모의 습관을 보며 그대로 따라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바르, 부모가 올바르고 고귀한 인격을 가지고 있으면 자녀도 그대로 이어받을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부모가 비뚤어진 인격을 가지고 있으면 자녀 또한 비뚤어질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교육학자나 심리학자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어른이 이상행동을 합니다. 이를테면 인간관계를 정상으로 풀어가지 못해서 남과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너무 똑똑하고 능력도 있는데 가는 직장마다 오래 있지 못하고 계속 그만두고 어, 나오는 것입니다. 사회에 적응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가만히 추적해보니 어렸을 때 부모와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아주 어렸을 때 부모와의, 부모와의 관계가 정상적이지 못하거나 어른이 되어서도 이 남과의 이 바른 관계를 갖지 못하는 이유를 살펴봤더니 이 부모와 관계가 정상적이지 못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풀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특히 아버지가 유명한 사람, 위대한 사람일 때는 아들이 그만한 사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버지처럼 되어야 한다라는 부담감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너도 커서 아버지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삽니다. 자신에 대한 아버지의 기대도 부담스럽습니다. 어디를 가도 자기 이름으로 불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이라는 소리만 듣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아버지처럼 대하겠다라거나 적어도 아버지의 이름에 먹칠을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부담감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그 부담감 때문에 잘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보다 오히려 부담감이 커서 또는 반항심이 들어서 아버지와 사람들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위대한 소설가 어네스트 헤밍웨이의 아들 그레고리 허밍웨이는 주변에 많은 기대를 받고 의사가 되지만 알코올과 마약 중독으로 인해서 의사 면허를 취소를 받고 결국은 이 성전환 수술을 받은 후에 여성 구치소에서 죽습니다. 어린 나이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이혼하여 버림받았다라는 상처를, 그 충격을 평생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발명왕이자 위대한 사업가 토마스 에디슨 두 아들은 사업에 실패해서 매달 아버지에게 사십 달러를 받아 근근히 살아가는 실업자, 무능력자가 되고 맙니다. 인도의 성자 마마, 마하마, 마하트마 간디의 아들 이 할리라는 아버지와 사사건건 충돌했습니다. 인도 사람들에게 위대한 성자이지만 아들에게는 너무도 음해서 좋은 아버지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저도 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좋은 목사는 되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떤 부모님이십니까? 회사에서는 좋은 상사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좋은 칭찬을 듣는 사람이요, 또 교회에서는 권사요, 집사이지만 자녀들에게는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디 아들도 아버지와 사사건건 충돌할 때 반항하기 위해서 일부러 망나니 행동을 합니다. 아버지는 이런 아들을 더욱 이해하지 못하고 버린 아들 취급을 합니다. 아들은 결국 폐인처럼 살다가 폐결핵으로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위대한 아버지의 실패한 아들이 되는 것, 그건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실패한 자식들의 아버지들은 모두 위대한 위인이었지만 좋은 아버지는 아니었다라는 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위대한 아버지와 실패한 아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사 기드온과 그의 아들 아비멜렉입니다. 아버지 기드온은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기드온 하면 삼백용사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이 추리고 추린 정예 용사 삼백 명을 데리고 가서 미디안 대군과 싸워 이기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위대한 사사입니다. 그런데 그가 더 유명한 것은 그의 신앙적 자세입니다. 기드온의 신앙은 한마디로 하나님만이 왕이시다라는 신앙이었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너무 감동해서 기드온에게 이런 제의를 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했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아들 손자에게 왕위를 세습하라는 것, 참 매력적인 제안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부귀와 권력을 마다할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당연히 아, 그래야지 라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내가 민족을 위해서 얼마나 큰 일을 했는데 당연히 그에 걸맞은 대접을 받아야지 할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것이 바로 기드온의 위대한 신앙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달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자신의 아버지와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가를 살펴보므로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아버지와 달랐습니다. 이 아들은 잘난 아버지를 두었습니다. 아버지가 영웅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아버지가 오히려 무능하거나 어리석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차려준 밥상을 또 못 먹는 사람이야. 백성들이 스스로 찾아와서 왕이 되어달라고 하는데 왜 거절해? 그래서 아들은 나는 아버지하고 달라. 절대로 아버지처럼 구질구질하게 살지는 않을 거야 라고 결심을 한 것입니다. 위대한 기드온의 아들이 이런 결심을 하게 된 데는 몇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위대한 영웅의 아들은 비뚤어질 이유를 가진 많은 이유를 가진 문제아였습니다. 첫째, 아버지 기드온이 민족적으로는 영웅이요 하나님 앞에서는 좋은 신앙이었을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가정적으로는 품행이 바르지 못한 아버지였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미디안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이 기드온이 왕의 자리를 마다하고 은퇴한 뒤 돌아가, 고향으로 돌아가 쉬는데, 문제는 영웅 호색이라고 했나요? 이 위대한 영웅 기드온이 많은 아내를 취해서 아들을 칠십 명이나 낳았고 세겜에도 첩을 두어서 그 첩에게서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따라서 아비멜렉은 정실 부인이 아닌 첩에게서 태어난 서자이며 세겜 족속 이방 여인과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이었습니다. 정실 부인과 적자인 칠십 명의 이복 형제들 틈에서 괄시천대를 받으면서 어려서부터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습니까? 둘째, 사사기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이 죽은 후에 그 집 자손들을 후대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이 죽자마자 그 고마움을 잊고 후손들을 괄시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 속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 대한 생각이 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드온이 그동안에 그 사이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는 미루어 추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안 그래도 서러움을 받던 아비멜렉이 안 비뚤어지고 배기겠습니까? 당연히 비행 청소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은 비행 청소년이 아니라 야욕을 불태우는 야심가로 변합니다. 흔히 사회적으로 소외되거나 냉대받거나 이런 어려움을 받고 자란 사람은 둘 중에 하나가 된다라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사회에 대한 반항심으로 범죄자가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아주 맹렬하게 출세욕을 불태우는다라는 것입니다. 억울하니 출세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비행청소년이 될 뻔한 아비멜렉은 후자를 선택해서 스스로 왕이 되기로 선택합니다. 결심합니다. 아베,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에도 내 아버지는 왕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만큼 아비멜렉의 속마음, 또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름을 지어줄 때 그 상황이 어떠했다라는 걸 미뤄볼 때 아버지가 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름의 뜻처럼 아비멜렉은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야심가로 변했던 것입니다. 사사기를 보면 아비멜렉은 상당히 정치적 수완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왕이 되려면 정치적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외가인 세겜에 가서 외할아버지와 삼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기드온의 칠십 명의 아들이 다 너희를 다스리는 것과 나 한 사람이 당신들을 다스리는 것이 어떤 것이 낫겠느냐. 그리고 그 다음에 은근히 이 말을 끼워 넣습니다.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요즘 정치에서도 혈연, 학연, 지연을 잘 이용하는데 이때 아비멜렉도 탁월한 정치 감각으로 혈연임을 자극해서 외가인 세겜 사람들에게 은 칠십 개를 얻습니다. 아비멜렉은 이 정치 자금을 가지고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삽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이 건달과 불량배들을 사서 이복 형제 칠십 명을 하루아침에 한 번에 학살하고 왕으로 추대를 받습니다. 한마디로 거사 왕자의 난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서운 학살 와중에 기드온의 아들 막내 요담만이 숨어 피하게 되고, 나중에 이 요담의 예언대로 이 아비멜렉이 어려움을 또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살아남은 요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이 경고의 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국 형제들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된 아비멜렉이 어찌 됩니까? 어찌 된 셈인지 처음에 아비멜렉을 도와 세겜 왕으로 세계, 세워준 세겜 사람들이 마음이 변합니다. 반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분노한 아비멜렉은 세겜을 쳐서 외갓집 사람들을 모두 학살합니다. 이, 그리고 데베스에 가서 망대를 공격하던 중에 망대 위에서 한 이름 없는 여인이 집어던진 맷돌 윗짝으로 말미암아 두개골이 깨져 죽고 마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죽음을 예감한 아비멜렉은 자기 병기 잡은 소년에게 급히 불러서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여인에게 죽었다 할까 하노라 말하고 결국 소년의 칼에 찔려 아비멜렉은 허무하게 죽고 맙니다. 여러분, 아비멜렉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죄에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벌이 따르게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아닐지라도 그 죄 지은 사람이 권세를 누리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억울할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 죄인은 언젠가는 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위대한 신앙인 기드온과 그의 아들 아비멜렉을 볼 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까? 어떻게 그 위대하고 겸손한 그 아버지 밑에 아비멜렉과 같은 폐륜아가 나올 수 있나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위대한 사람의 아들이 비뚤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위대한 위인들의 자식 중에 비뚤어진 사람, 실패한 사람이 나오는 것은 너무 아버지가 위대하다 보니 너무 부담감이 커서 혹은 반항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너도 커서 나처럼 되라 라는 아버지의 아들에 대한 과도한 기대도 한몫을 합니다. 어떤 경우는 아버지가 위인이지만 가정적으로는 나쁜 아버지, 함량 미달의 아버지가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자식들이 잘못되거나 비뚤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위대한 신앙인의 자녀가 불신자가 되거나 타락하는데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겸손한 기드온이었지만 가정적으로 온전하지 못한 데서, 온전하지 못해서 너무 많은 부인과 첩을 얻은 것이 불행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기드온이 죽은 후에 그 후손을 괄시하는 것도 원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훌륭한 목회자 자녀나 교회에서 존경받는 장로님, 권사님 자녀들은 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아주 잘 되거나 아주 못 되거나인 것입니다. 목회자 아들이거나 장로 권사 자녀라고 해서 반드시 예수 잘 믿고 좋은 신앙인이 되라는 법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잘 되는, 잘 되어도 반드시 이유가 있고 잘못되어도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기드온처럼 밖에서는, 교회에서는 존경받는 훌륭한 신앙인인데 집안인, 집 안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남편이나 아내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자녀들에게 존경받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 깊이 반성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녀가 정말 하나님 안에 바로 서고 바른 인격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격과 실제의 삶에서도 모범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신앙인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부전자전 영적인 대를 이어갈 수 있는 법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대 삼 대 의사 집안, 판사 집안보다 오히려 삼 대 사 대 신앙인의 집안, 장로 집안, 목회자 집안을 더 위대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이 오월 이일입니다. 오월을 시작하는 첫 주간 월요일에 우리는 가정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자녀들에게 어떤 부모인가를 성찰함으로 우리 선한이웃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자녀들에게 올바른 신앙과 인격을 물려주어서 아름다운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위대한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